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세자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제가 바로 레오파드 게코 레오파드 게코를 제가 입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레오파드 게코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레오파드에 대해서 뭘 먹고, 키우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고, 준비물 뭐 이런 것들 등등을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레오파드 게코 집을 세팅을 해서 현재 사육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사육하는 건요, 이 사육장은요, 이제 네이버에 코맥스 사육장이라고 치시면 이제 팔만 팔천 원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근데 그 가격은, 그 가격은 옵션이 하나도 추가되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실 분만 사시면 되고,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많이 추가해가지고 이제 이 본체 같은 경우에는 어, 십육만, 십육만 구천 원 정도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택배비가 팔천 원이고요. 그럼 한번 레오파드 게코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떠날 준비 되셨죠? 가겠습니다. 짜라잔. 자, 이 집 열면 안에 저 건식은 진짜 코코넛 건식은 진짜 안에 레오파드 게코가 들어있습니다. 이 레오파드 게코는요, 레오파드 게코 종 중에서도 더블유와이 랩터라는 그런 종입니다. 제가 이제 십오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한 마리에. 그러면 일단 쟤를 한번 데려와 보겠습니다. 저희 레오파드 게코가 깨어났습니다. 자, 보시면 저쪽으로 지금 오고 있는데, 조금만 있으, 얘가 조금만 키우잖아요? 그럼 이제 손길을 알아요. 저는 이제 좀 못 길러봐서 레오파드 게코를 만-, 핸들링 하실 때는 위에서 하시면 안 되고 밑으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옆으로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레오파드 게코는요, 위에서 하면 저기 레오파드 게코를 잡는 줄 알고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버렸을 때는 이렇게 이제 내려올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애들도 되게 민, 민감하게, 민감, 민감하기 때문에 저도 아직 초보라서 잘하지 못합니다. 제가 이제 파시는 분하고 다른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아, 핸들링 싫어하네요, 굉장히. 아, 핸들링을 싫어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손을 많이 적응시켜 주셔야 돼요.
얘는 아직 태어난 지 한 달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 집에 온 지는 지금 일 주 거의 일, 이 주까지는 이제 핸들링을 하면 안 되거든요. 지금 집에 온 지 한 달 정도, 아, 집에 온 지 한 달 정도 됐어요. 얘는 태어나, 거기서 태어난 지 한 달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태어난 지 두 달이네요, 이제. 어우, 아직까지 핸들링을 못합니다. 그냥 일단 레오파드 게코가 핸들링을 거부하는 관계로 이제 생물은 그냥 거부를 하면 거부하는 대로 놔둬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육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 온도 조절기가 있으면 좋습니다. 저처럼 자동 온도 조절기가 있으면 온도 조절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키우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동으로 온도가, 온도를 조절, 조절해 주기 때문에 이제 그 전기장판이라든지 뭐 그런 게 필요가 없고요. 만약 이 포맥스 사육장이 아니고요. 자동 이게 그런 게 안 되고 그냥 여기, 여기, 여기 사진에 나오시는 요 리빙 박스라든지 뭐 이런 게 있으시면 꼭 전기장판 같은 전기장판을 꼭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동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전기장판이 이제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제 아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저처럼 신문지를 깔아주셔야 되고 안에 이제 코코피트랑, 코코피트랑 질석을 섞어가지고 주셔도 되거든요. 습식은신처라든지 뭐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습식은신처 안에 이렇게 키친타올을 넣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키친타올을 이렇게 적셔주시고 이렇게 넣어놓으면 애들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애들이 성체가 되고 뭐 그렇게 되면요. 성체가 되면 이제 습식 은신처 안에 코코피트하고 질석을 넣어주시면 애들이 성체가 되고 짝짓기를 하잖아요. 아무튼 코코피트를 넣어주시고 질석을 섞어가지고 주시, 넣어주시면 이제 애들이 거기다가 이제 땅을 파가지고 어, 한 번에 두 개의 알을 낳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산란을 하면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알 부화기 넣어서 알을 부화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 신문지를 깔아주시면 이제 이렇게 만약 뭐 배변 같은 걸 보면요, 그냥 한번 걷어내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습식은신처는 꼭 필요합니다. 필수 준비물은 제가 이렇게 넣어놓은 습식은신처, 건식은신처, 웜 디시, 그리고 물, 물그릇입니다. 사실 웜 디시는 베이비 때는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저처럼 베이비 때는 필요가 없고요. 솔직히 말해 성체 때, 성체는 자기가 알아서 직접 이렇게 먹이 그릇에 들어와서 먹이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베이비는 먹이 먹는, 먹이를 아직 웜 디시에서 먹는다는 걸 이제 처음부터 배웠으면 뭐 그렇게 먹겠지만, 아직 배우지 않은 베이비들은 그냥 핀셋 피딩, 이런 핀셋 가지고 그냥 먹이를 집어서 입 앞에, 입 앞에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얘가 알아서 먹습니다. 그리고 먹이는, 먹이는 거의 한 이 주, 아니, 이 일에 한 번씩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제가 줘보니까 이 일에, 이 일에 한 귀뚜라미 두 개씩 먹더라고요. 하루에 한 개씩 주, 하루에 귀뚜라미 한 마리씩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이비들은 솔직히 해서 밀웜을 잘 먹진 않고요. 귀뚜라미를 자주 먹는, 잘 먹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개체마다 어릴 때부터 귀뚜라미 먹었으면 귀뚜라미를, 그, 귀뚜라미를, 귀뚜라미를 먹이로 인식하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 그 이제 밀웜을 어릴 때부터 먹었다면 이제 밀웜을 이제 먹이로 인식할 겁니다. 애들이 그 각 애들이 어릴 때부터 먹는 게 다 다르, 애들이 먹, 먹었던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만약 어릴 때 얘네들이 어, 어린데, 어린데 그렇게 막 밀웜을 막 귀뚜라미를 어릴 때부터 먹었어요. 근데 막 밀웜을 억지로 주시면 얘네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그냥 말해 밀웜을 한번 줘봤어요, 한번. 아, 베이비들은 그 아직 그거 한 마리나 못 먹기 때문에, 아, 일단 그거 얘기할게요. 일단 만약 밀웜 줬는데 애들이 안 먹어요. 애들이 안 먹으면 안, 먹- 안 먹으면 이제 사람도 안 먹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왜 안 먹을까 이러면서 애탈 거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안 먹잖아요. 그러면 안 먹는 거예요. 그 사람만, 어, 주는 사람만 그거 애타는 것도 아니고 애타는, 애타지만 이 먹- 먹는 동화 레오파드 gecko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가지고 이제 사육을 하시면 굉장히 잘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베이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먹이를 주실 때 이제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제 저도, 저도 처음에 데려왔을 때, 근데 이제 적응을 잘하는 애들은 이제 거의 한, 거의 한 하루 만에 먹이를 먹는다고 해요. 근데 보통 레오파드 gecko들은 적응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새로운 집으로 왔을 때 한 일주일 정도 적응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 동안 먹이를 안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한 일주일 동안은 먹이를 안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하루에 한 번씩 맨날 먹이를 한번 갖다 주시는 거 좋죠. 그래. 먹이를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베이비는, 베이비는 이제 그냥 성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셨겠지, 다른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그냥 귀뚜라미나 밀웜을 넣어주시면 한 번에 먹습니다. 하지만 베이비 같은 경우에는, 어, 베이비 같은 경우에는 그 한 번에 다 못 먹고요. 한 번에 다 못 먹고, 한 번에 먹으면 만약 한, 한 번에 큰 걸 주면 안 먹거나, 안 먹거나 무서워서 피하거나, 아니 먹는다 해도 다시 토를 하여, 토를 하여서 밖으로 내미는 경우가 많아요. 다시 밖으로 내밀어서 어차피 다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식증이 걸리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는 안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많이 안, 많이, 베이비들은 한 번에 하, 하루, 아, 이틀에 한, 한 두 마리씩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레오파드 게코 베이비는 한 번에 주시면 안 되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말했다시피 귀뚜라미는 이제 머리와 몸통이 있으면 이제 머리랑 몸통 사이를 잘라서 자르고, 배 부위에 있는 다리를, 다리랑 날개를 더 떼셔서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주시면, 그렇게 해가지고 칼슘제를, 이런 칼슘제를 묻혀주세요. 이게 이제 곤충 하모니, 곤충 하모니 샵에 가시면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한 개, 한 개, 두 개, 세 가지가 다 섞여 있기 때문에 뭐 비타민, 뭐 칼슘제 다 섞어서 주실 필요 없고요. 이거 하나만 주시면 애들이 그 비타민, 비타민, 뭐 칼슘제 다 섞은 거랑 똑같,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보시면 포함된 게 이렇게 뭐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이제 곤충 하모니 샵에 가시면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얘네들이 해요. 그리고 귀뚜라미는 이제 반 좀 잘라주시고, 밀웜도 마찬가지로 반, 반 잘라주시, 잘라주셔, 잘라서 먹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저 코코넛 은신처하고 웜디시하고 물그릇하고 습식 은신처만 있으면 애들이 잘 살 수가 있어요. 솔직히 근데 물그릇은 음 그냥 선택용입니다. 선택용. 왜냐하면 애들이 습식 은신처에 이제 거기 물방울이 맺히면 이제 그걸 먹거든요. 근데 물그릇은 근데 선택입니다. 진짜 선택. 안 주셔, 안 넣어주셔도 되고, 근데 넣어주셔도 되는데, 솔직히 저는 넣어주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온도가, 온도 조절, 온도 조절이 제일, 제일 중요합니다. 온도가, 온도가 너무 낮거나 높으면 애들이 먹이를 안 먹고, 안 먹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심지어 죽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적정 온도를 알려드릴게요. 레오파드 게코는 제가 여태까지 키워본 결과 약 이십육 도에서, 이십육 도에서 삼십, 최대 삼십일 도까지, 최대 삼십일 도까지 해주시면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아직 그거 하돈, 핫온도는 한 정도면 될 것 같고, 근데 쿨온도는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쿨온도는 이제 뭐 유명하신 정브르님이시라던가 더주에 계신 분이시라던가 아무튼 샵에 가시면 다 자세히 설명해 드릴 겁니다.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거의 한, 제가 아직 완전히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맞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레오파드 게코를 키우시면요. 그리고 레오파드 게코는 야행성이기 때문에 아침에는 거의 잠만 자, 잠만 자요. 잠만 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잘 자도록 온도를 또 맞춰주시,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이제 포맥스 사육장을 얘기한 거고요. 이제, 이제 그, 뭐지, 미, 네오박스 있잖아요. 네오박스에도 이거랑 좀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네오박스는 여기 보시는 건식 은신처, 건식 은신처, 습식 은신처, 물그릇, 웜 디시. 물그릇은 선택, 선택용이고, 이제 웜 디시는 베이비 때는 그다지 필요가, 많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뭐 웜 디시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네 가지를 딱 넣어주시고, 이 네 가지 중에 두 가지는 한, 저 웜 디시는 이제 베이비 때는 안 넣어주셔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이제 물그릇은 선택용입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저처럼 네 개, 네 개 정도 넣어주시면 애들이 알아서 잘 쓰고요. 미니 네오박스에도 이렇게 신문지 깔아주시고 위에 이렇게 코코넛 은신처, 건식, 습식, 물그릇, 웜 디시 이렇게 넣어주시면 애들이 잘 살아요. 그리고 전기장판, 미니 전기장판도 하나 그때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포맥스 사육장, 포맥스 사육장, 미니 전기장판 이런 거 다 구입해도 거의 한 십육만, 십육만 원, 거의 십삼만 원 들어가기 때문에 포맥스 사육장은 한 번에 다 해결하기 때문에 이게 더 편리하긴 하지만 조금 더 비용이 들어간다는 걸 생각하시고 한번, 한번 키우실 입양 계획이 있으시면 한번 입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한번 사, 사육을 해봤는데 정말 흥미롭, 흥미롭고 재밌어서, 근데 단지 제가 이제 좀 이제 좀 힘들어하는 거는 이제 먹이, 베이비는 먹이를 줄 때 잘라야 되잖아요. 잘라야 되는데 조금 이제 겁이 있으신 분이면 이제 자르면 이제 좀 징그럽다고 못 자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샵에 가셔, 샵에 가잖아요. 샵이나 뭐 가면 이제 자르는, 빨리 자르는 요령이 있어요. 겁도 안 먹고 뭐 그런 요령이 있는데 그런 그대로 하시면 겁을 안 먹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레오파드 게코 사육 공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육 공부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안녕!